얘들아 안녕. 선생님이야. 어린이날을 맞이하여서 선생님이 또 수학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우리 쉬는 날이지만 그래도 할 건 하고 놀아야죠. 자, 오늘 선생님하고 여러분하고 공부할 내용은 바로 삼각형을 각의 크기에 따라 분류하여서 예각삼각형, 둔각삼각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오늘의 핵심 단어는 무엇이냐면 각의 무엇에 따라서, 크기에 따라서 분류를 할 거예요. 분류를 하는데 분류를 해서 무슨 삼각형, 예각삼각형이 무언지, 둔각삼각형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가장 핵심 낱말은 바로 예각과 둔각 삼각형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예전에 배웠던 예각, 둔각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우리 예전에 배웠던 예각, 둔각 다시 한번 기억해 볼까요? 자, 예각은 무슨 각이라고 했죠, 선생님이? 그렇죠. 예민한 각. 얘는 예민한 각이다. 그래서 각이 작다고 했죠? 자, 우리가 그 다음에 둔각은 어떤 각이라고 했죠? 그래, 뚱뚱한 각, 둔한 각이라고 했어요. 자, 그럼 예각과 둔각을 나누는데 기준이 되는 각도는 몇 도이다? 그렇죠. 직각, 즉 몇 도이다? 90도가 기준이 된다고 했죠? 자, 그럼 예민한 각, 예각은 어떤 각을 예각이라고 하죠? 말해볼까요? 재영이 말 안 하고 있네요. 재영이 말하세요. 네, 예각은 바로 0도보다 크고 다음에 얼마보다 작다? 오, 선생님 예민이라고 쓰려고 했어요. 자, 예각은 0도보다 크고 몇 도보다 작다? 그렇죠. 90도보다 작다. 자, 그럼 둔각, 둔한각은 몇 도보다 크다? 기준인 직각 90도보다 크고 그래서 뚱뚱하다고 했죠? 보다 작다? 그렇죠. 180도보다 작다. 자, 우리 건아 다시 한번 말해볼까요? 예각은 어떤 각이라고요? 자, 건아 목소리 들리나요? 자, 이번에는 누가 말해볼까요? 아, 우리 목소리가 까랑까랑한 아람이 말해볼까요? 자, 아람이 둔각이 뭐라고요?
들리시나요? 자, 그러면 예각, 둔각을 우리 다시 한번 복습해 봤으니까 이제 예각 삼각형, 둔각 삼각형으로 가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선생님이 삼각형 하나를 그렸어요. 자, 예쁘죠? 자, 그러면 우리 이 삼각형에서 각이 모두 몇 개인가요? 네, 각이 모두 3개네요. 자, 예, 각이 있고요. 자, 이 각이 있고, 그 다음에 또요. 네, 여기 삼각형이니까 당연히 각이 몇 개겠어요? 3개겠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각이 3개인데, 자, 그럼 이 세 각이 대체 예각인지 둔각인지 우리와 하나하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먼저 파랑색 예. 자, 예각, 예각. 어때요? 90도보다 0도보다는 크고 90도보다 작나요? 90도보다 크나요? 거나? 네, 맞아요. 90도보다 작죠? 그러니까 얘는 무슨 각이에요? 예민한 각? 예각이겠네요. 자, 그 다음에 핑크색 한번 볼까요? 자, 상진이, 이 각은 어때요? 예각인가요? 둔각인가요? 그렇죠. 예민한 각 바로 예각이게 되겠죠? 90도보다 작으니까요. 그 다음에 자, 민서요. 자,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이 각은 예각일까요? 둔각일까요? 그렇죠. 90도보다 작으니까 무슨 각? 예각. 어? 자, 우리 보니까 자, 이 각이 세 개의 각이 있는데 세 각 모두 다 무슨 각이죠? 네, 세 각 모두 다 예각이네요. 자, 보세요. 세 각이 모두 이렇게 예각인 삼각형을 바로 무엇이라 하냐면, 자, 뭐라고 한다고요? 그래요. 맞아요. 예각 삼각형이라고 합니다. 예각 삼각형. 자, 다시 한번 말해요. 예각 삼각형이 되려면 조건이 있어요. 세 각, 세 개의 각 모두 다 뭐야 된다? 예각이 되어야 된다. 그 삼각형을 뭐라 한다? 예각 삼각형이라 한다. 자, 중요하니까 우리 기억해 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무슨 삼각형으로 가겠어요? 둔각 삼각형으로 가는 거예요. 자, 역시 선생님이 여기에 각이 몇 개 있죠? 세 개가 있어요. 자, 하나 파란색으로 한번 칠해 볼게요. 자, 두 번째 각은 핑크색으로 한번 칠해 볼까요?
다음에 세 번째 각은 노란색으로 역시 한번 칠해 볼게요. 자, 각이 세 개죠? 자, 그럼 이게 세 개의 각이 예각인지 둔각인지 우리 한번 알아볼까요? 자, 보세요. 첫 번째, 파랑색으로 되어 있는 각. 자, 예린이 예각일까요? 둔각일까요? 그렇죠. 90도보다 작은 예민한 각이니까 무슨 각? 예각. 자, 이번에는 노란색. 자, 이건 누가 한번 말해볼까요? 우리 재민이 말해볼까요? 재민이 노란색 무슨 각이요? 그렇죠. 90도보다 작은 예각. 우리 재민이 목소리 들으셨죠? 자, 그 다음에 요각은 대체 무슨 각일까? 우리 멋진 보민이 한번 말해볼까요? 그렇죠. 목소리 여러분 들리시죠? 어때요? 90도, 90도보다 훨씬 큰 각이죠? 그러니까 뚱뚱하죠? 그러니까 얘는 뭐다? 둔각. 오, 선생님! 드디어 둔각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요 삼각형은 아까 삼각형하고 다르네요. 자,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 자, 세 각이 모두 둔각인 삼각형을 둔각 삼각형이라 한다. 자, 선생님 말이 맞을까요? 틀릴까요? 맞을까요? 틀릴까요? 세 각이 모두 둔각인 삼각형. 그렇죠. 틀렸어요. 세 각이 모두 둔각이 아니에요. 뭐죠? 둔각은 하나예요. 자, 그럼 어디를 바꿔야 될까요? 네. 자, 한번 바꿔볼게요. 선생님이. <coughs> 자, 여기를 세 각이 아니라 뭘로 바꿔야 되겠어요? 네, 맞아요. 한 각이, 한 각이, 한 각이 모두가 아니라 한 각이 둔각인 삼각형을 뭐라 한다? 무슨 삼각형이라 한다? 둔각 삼각형이라 한다. 자, 둔각 삼각형이라 한다. 자, 그러면 오, 빨간 고추가 오, 선생님 이상해요. 왜 아까 예각 삼각형은 세 각이 다 예각이었는데 왜 둔각 삼각형은 둔각이 하나밖에 없는데 둔각 삼각형이라고 해요? 예각은 두 개나 되는데요? 둔각도 세 개면 안 돼요? 자, 그래. 우리 빨간 고추 말대로 그러면 한번 둔각을 한번 하나 말고 두 개 한번 그려볼까요? 자, 보세요. 선생님, 둔각이죠. 자, 그럼 여기서 또 둔각을 그려볼까요? 자, 둔각.
자, 여기도 한번 둔각을 그려볼까요? 아, 둔각. 자, 이건 삼각형이 이루어질 수 있나요? 없나요? 네, 없어요. 그래서 둔각 삼각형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둔각은 단지 뭐만 가능하냐면 하나만 가능해요. 그래서 하나의 각이 이렇게 둔각인 삼각형을 뭐라 한다? 둔각 삼각형이다라고 한다. 자, 기억해 놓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한번 자, 선생님 교과서에 있는 문제인데 우리 한번 같이 풀어보기로 해요. 자, 가나다라가 있습니다. 자, 어떤 삼각형인지 이 문제를 풀을 때는 방법이 간단해요. 삼각형을 각을 3개를 표시하세요. 그리고 여기가 무슨 삼각형, 무슨 각인지 쓰세요. 네, 예각이죠? 자, 여기도 무슨 각? 예각. 여기도 무슨 각? 예각. 자, 우리 각이 세 개 다 모두 다 예각일 때는 무슨 삼각형이라고 한다고 했죠? 그렇죠. 예각 삼각형이라고 한다죠? 자, 예각 삼각형에는 예라고 쓰라고 했으니까요. 자, 두 번째. 두 번째 한번 보세요. 자, 각이 역시 세 개 있죠. 자, 첫 번째는 무슨 각이에요? 예각. 자, 여기는요? 예각. 그런데 여기가 무슨 각이죠? 그렇죠. 여기는 직각이네요. 이렇게 하나의 각이 직각인 삼각형을 뭐라고 하죠? 그렇죠. 직각삼각형이라고 하죠. 자, 이번에는 또 가겠습니다. 자, 다 볼까요? 각이 역시 세 개네요. 자, 이 각 무슨 각? 그렇죠. 선생님 예라고만 쓸게요. 예각이죠? 여기도 예각, 여기도 예각. 그러니까 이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 네, 예각 삼각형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얘 한번 볼까요? 자, 각이 세 개. 아, 이거 무슨 각이요? 그렇죠. 예각이죠. 여기도 예각. 그런데 이 각은 지금 어때요? 90도가 넘죠? 뚱뚱한 각이에요. 둔각이에요. 자, 이렇게 한 각이 둔각인 삼각형을 뭐라 한다? 둔각 삼각형이라고 한다. 자, 선생님 정리해서 말할게요. 이렇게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각들에게 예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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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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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예 이렇게 세 개의 각을 전부 다 쓰세요. 쓰고 나서 세 개 다 모두 다 예각이면 예각 삼각형, 그 중에 하나 둔각 있으면 둔각 삼각형이라고 해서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어때요? 재미있나요? 좀 어렵나요? 어려운 친구들은 다시 한번 공부를 하기로 하고, 그럼 여러분 우리 월요일 날에 밝고 예쁘고 더 멋진 모습으로 만나기로 해요. 여러분 안녕.